안시성 영화 촬영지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태왕사신기 촬영지였는데, 아, 저 아직도 있네요. 태왕사신기. 이 우측 길로 쭉 들어가면 된다고 하네요. 주차장을 시작으로 인터넷으로 보던 그 고구려 대장간 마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약간 대장간 마을 옆모습인데 캐리비안 베이라든가 그런 테마파크 그런 옆모습이네요. 이 박물관 안에 퍼즐 맞추기도 있고요. 진짜 재밌는 거는 토기를 맞추는 게 있어요. 이게 진짜 토기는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완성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하겠네요. 코리아라는 저희 영어 이름이 고구려에서 왔다고 하네요. 또 박물관 안에 와당 스크래치가 있는데, 초등학교 때 이렇게 그림 그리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에 좀 울퉁불퉁하거든요. 여기에 종이를 올려놓고 색연필을 칠하면은 완성이 되는데 색연필을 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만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막 유럽 가면은 유럽 기사들 옷 같은 거만 전시해 놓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멋있는 게 있네요. 고구려는 저희가 고구려 병사를 생각하면 보통 이런 모습이잖아요. 말 타고 활 쏘는. 그래서 여기 활이 직접 있네요. 고구려 고분벽화와 성곽들에서 출토된 화살촉을 참고하여 복원한 화살이에요. 실제로 그 화살이 아니고 복원했는데 길이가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 한 이거 화살이 1m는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살마다 모양이 다른데 요게 제일 아플 것 같아요. 낚싯바늘처럼 빠지지도 않을 것 같고, 이거는 사실 애매하고, 이게 제일 일반적이죠. <laughs> 여기 불쌍한 이야기가 있네요. 아차산 보루를 지키는 고구려 병사의 하도. 보루라는 거는 지금으로 따지면 초소 같은 건데, 그 둘레가 300m? 둘레가 300m 이내라고 하네요. 아, 그럼 초소라기보다는 기지라 그래야, 벙커라 그래야 되겠다. 여기에서 기록에 따르면 당시 병사는 3년 정도를 근무했다고 하네요. 불쌍하네요. 이게 보루를 재현해 놓은 건데, 여기는 건물이 있고 여기도 계속 건물이네요. 여기 온돌 시설. 여기서 잤겠죠? 여기가 막사 숙소고, 아, 생활관. <laughs> 그리고 여기가 온돌 시설, 저수 시설이가 여기가 샤워실? 근데 샤워를 그 당시 했을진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전역한 지 꽤 돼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있고, 여기는 산지잖아요. 일로 올라오는 적들을 제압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계단을 따라가 보면 고구려 대장간 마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뭔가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놀이공원 테마파크 재현해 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처음 보는 느낌이긴 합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가 메인인 것 같으니까 오른쪽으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제 있었던 게 아니고 재현해 놓은 거라요. 벽화를 보고 그 당시에 벽화를 그림을 보고 재현한 거니까 실제랑 다를 수도 있긴 합니다. 이거 뭐 하는 데지? 오, 여기가 메인인가 보다. 그쵸, 저걸 물레방아라 하잖아요. 물로 막, 물 때문에 알아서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그걸로 막 쇠 계속 두들겨가지고 태왕사신기도 나오잖아요. 강철검 만들고 이계인 씨가. 구조는 너무 어려워서 모르겠고, 아, 근데 이거 안에 들어가서 보고 싶은데, 들어갈 수 있네요.
여기 야외 전시장에서는 수많은 드라마랑 영화를 찍었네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쌍화점. 대장간 장비들이 이렇게 여기 지나갈 수 있는 길인데 바로 코앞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있고 위로도 엄청 높아요. 진짜 잘 지어지는 것 같아요. 대장간 컨셉으로 카페 지으면 잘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불을 지피고 철, 쇠 같은 거 녹아야지 이제 만들 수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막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삼지창도 있네요. <laughs> 삼지창이고, 아, 그럼 여긴 감옥인가? 여긴 감옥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런 거 사극 보면은 꼭 실수로 이런 거 안 지어가지고 들키곤 하는데. 담덕채. 아, 옛날 온돌은 지금 아파트처럼 방 전체를 데우는 게 아니라고 하네요. 일부만 데워서 겨울에는 일부분에서만 앉아서 생활을 했다고 하네요. 제가 함부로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에 불도 켜져 있고 들어가도 되는 곳 같아서. 방금 말한 데가 거기네요. 아, 여기가 그거 같아요. 이렇게 집이 엄청 넓은데 2층 집도 있어요. 이거 에어비앤비 내놓으면은 잘 되겠는데? 여기 위에 층은 봄이나 가을, 여름 때는 여기서도 생활을 하고, 여기서 생활을 하고, 겨울에는 온돌이 여기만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이렇게 사우나처럼 이렇게 돌 있는 데만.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서만 생활을 했다고 그림을 보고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늑하고, 여기 펜션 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여기 창문 열고 딱 커피 마시고, 딱 여기 딱 앉아가지고 딱 이렇게 커피 딱 마시고. 그러면 옆집도 한번 탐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여기 재현해놓은 집이 너무 귀여운 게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막아놨어요. 진짜 옛날 한 1500년 됐나? 그 시대 때 잘 재현한 것 같고, 대부분 2층 집이에요. 다음 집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옆집 친구랑, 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지붕이 해리포터 해그리드가 사는 집 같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딱 감시를 하는 거죠. 사람들이 뭔 짓을 하나. 한 끼 주쇼 촬영하는 것 마냥 <laughs> 모든 집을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사람들도 없어서 전세 낸 기분이네요. 여기는 저는 이런 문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이런 카페를 차리고 싶고 이런 펜션을 꼭 만들고 싶어요. 또 다음 집을 왔습니다. 원래 집을 알아볼 때는 다 확인해 봐야 돼요. 화장실 물이 잘 통하는지랑 주변이 안 시끄러운지 이런 걸 잘 확인해야 되고, 집에 북이 있는지, 환기도 잘 되는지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 이 집은 바람은 잘 통하는데 베란다를 확장해놔서 겨울에 추울 것 같아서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 시작부터 엄청 중요한 곳 같은 느낌? 냄새도 그 사우나나 그 경복궁 가면은 그 막 나는 나무 냄새 있죠? 너무 좋은 나무 냄새. 그런 냄새가 확 나고, 여기는 뭔가 이렇게 회의를 했던 곳이거나 마을회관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약간 이장이라든가 군수가 살았던 것 같은데, 여기 좀 무섭습니다. 혼자 들어가기에. <laughs> 너무 무섭다. 분위기가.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드로. 저기 의자, 분위기가 진짜 있긴 있다. 위를 다 막아놔가지고 사실 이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면 훨씬 어두워요. 여기 재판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뒷공간도 있네요. 뒷공간에선 이젠 여기 유물템도 있고, 여기 뭐, 누구 있을 것 같아요. 무서워. 아, 창고가 있네요. 창고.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서워.
의자를 봤을 때는 재판 같은 걸 했던 때 같은데 여기서 이제 가장 높은 사람이 평가를 했을 것 같고, 이게 너무 위험이 있네요, 진짜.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는데 무서워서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집. 어야. 여기가 더 좋다. 여기는 그냥 좀 무난해요. 지금 갑자기 제가 원래 탐사 프로그램을 하려 했는데 구해줘 홈즈가 됐네요. 일단 여기 회의하기 좋은 딱 책상. 그래서 밥 먹으면 딱 좋고, 수납 공간. 아, 2층 못 올라가네요. 아, 아쉽네. 2층 공간을 만약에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윗공간이랑 여기 공간도 있으니까 어린이들 있는 집도 이렇게 놀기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대장간마을 중요한 데는 다 봤고 옆에 그 체험장 같은 데 왔는데 이 야외 학습장, 야외 공연장이에요. 근데 구조가 너무 예비군 훈련소에서 사격하기 전에 <laughs> 줄 서 있는 데 같고 그냥 전반적인 분위기가 사격장 <laughs> 군대 같아요, 군대. 그다음에 야외 학습장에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닫았지만 평소에는 어떤 학습을 해주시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투호하는 것 같아요. 투호. 이렇게 그릇이랑 있는 거 보니까 투호 같고, 그리고 여기 체험학습장 가장 깊숙이까지 들어와 보니까 타이어로 만든 말이 있네요. 고구려인들이 말 잘 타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이 광개토 태왕릉비인데 이거 똑같은 게 구리시 경찰서 앞에도 있거든요. 거긴 사실 뭐 볼 게 많진 않지만 한번 어차피 구리시 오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뒤로 보면은 해석문이 적혀 있어요. 아, 근데 해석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생략하겠습니다. 여기는 원래는 손님이 많으면 다방이라고 하네요. 진짜 고구려 시대 때 사람들이 뭘 마셨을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진짜 딱 이렇게 창문 열어가지고 안에서 커피 파시고 딱 그런 모습이네요.
체험관을 끝으로 대장간마을은 다 봤고, 여기 또 연못 같은 게 있네요. 사실상 한 10분? 10분이면은 충분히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좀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근데 유일한 고구려 박물관이고 고구려의 역사를 알 방법이 없는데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오길 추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배용준 바위라고도 불리는 아차산 큰 바위 얼굴인데, 이렇게 여기가 눈, 여기가 코, 여기가 입, 이렇게 반만 있고 여기 반은 없는 느낌의 석상인데, 여기 박물관 나와서 주차장 쪽으로 이쪽으로 한 직선거리로 300m 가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딱히 관심이 없어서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